미리미리 조금씩 틀어. 그렇지. 좀 더 가서 돌아오세요. 그렇지. 너무 급하게 틀어. 조금씩만 틀어. 조금씩만. 방향 바꾸고 돌아, 돌아, 돌아. 커브 틀어, 커브 틀어. 너무 급하게 틀어. 조금씩 틀어봐. 계속 돌아봐. 이쪽으로 와, 돌고. 아하, 불안해. 아, 좀 더. 너무, 너무 확 트는 경향이 있어. 조금씩만 틀어. 그렇지. 방향 조금만. 돌아. 돌아. 한 번만 더. 이거 탈 수 있겠어? 자, 브레이크. 탈 수 있겠어? 하나, 둘, 셋, 뿌잉. 예, 멋지군. 이렇게 큰 자전거 다 타고. 가보자, 그러면. 이거 타자.